그러면 카니발 중에서도 어떤 카니발이 제일 많이 팔렸을 것 같아요? 중고차로?
이 다음 세대 카니발이 제일 많이 팔렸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럴 줄 알았거든요. 다 비슷하게 팔렸습니다. 최대 일 년 보증, 자체 warranty, 수리 걱정 없는 차나두 점검센터, 출고 전 꼼꼼한 검수, 리프트 필수 점검, 다양한 정보까지 끝까지 책임지는 중고차는 차나두. 안녕하십니까, 차나두 이샨입니다. 저희가 중고차가 가장 많이 팔린 차, 작년부터 올해 이월까지 데이터를 뽑아서 일 위부터 삼 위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삼 위가 아반떼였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위가 카니발입니다. 그래서 카니발 앞에 나와 있습니다. 카니발이 지금 이십사 년 일월부터 이십오 년 일월까지 데이터로 봤을 때 총 이만 팔천 대가 판매가 됐고 중고차 전체 판매량 이 위입니다. 저번에 아반떼 영상에 누가 댓글 달아주셨더라고요. 항상 일 위는 포터 이런 소형 화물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시던데 맞습니다. 포터나 기아 봉고쓰리 이런 이제 화물 같은 경우에는 오만 대 이상이 판매가 됐어요. 근데 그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타는 승용차가 아니잖아요. 그거를 제외하고 승용차 정도로 사용하는 세단, 에스유브이 아니면 이런 카니발 같은 이런 걸 통틀어서 통계를 냈을 때 일 위부터 삼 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카니발이 삼 위 안에는 들어갈 줄 알았어요. 근데 이 위를 할 줄은 몰랐습니다. 민정씨, 카니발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봤을 때 패밀리카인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패밀리카인 게 제일 크다. 패밀리카로 쓸 수 있는 차들 많잖아. 그랜저도 되고, 아니면 뭐 소렌토, 스포티지 같은 에스유브이, 케이 파이브, 소나타 다 패밀리카로 이용 가능한 거 아닌가요? 카니발이 인기가 많은 이유가 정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패밀리카 중에서도 대안이 많이 없는 패밀리카예요. 그러니까 가족 구성원이 최소 네 명에서 다섯 명이다. 그러니까 형제 자매가 뭐 두세 명 되는 거죠. 그러면 오 인승 같은 에스유브이 탔을 때 편안할까요? 생각보다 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 인승인데 다섯 명이 다 구겨서 딱 타. 불편할 거 아니야. 근데 거기다 짐까지 많아요. 어디 놀러 가려고 해. 그러면 사실 일반 에스유브이 아니면 대형 세단 타도 불편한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카니발 같은 경우에 어때요? 보통은 칠 인승이거든요. 칠 인승, 구 인승, 뭐 십일 인승 이렇게 있는데 일단 넓잖아. 그러니까 다섯 명이 타더라도 넓게 넓게 앉을 수 있죠. 붙어서 앉는 게 아니라. 그리고 또 하나는 포지션 자체가 멀티플레이어라는 거예요. 저희가 뭐 세단 탄다, 아니면 에스유브이 탄다, 보통 이제 승용차로만 많이 타잖아. 근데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일하면서 탈 수도 있고 내가 가족차로도 쓸 수 있는 인테리어 자재들을 실어야 돼요. 공간이 넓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게 일할 때는 일하는 용도로 쓰다가 가족들과 어디 나들이나 이동을 할 때는 편안하게 패밀리카로 쓸 수 있는, 종합적으로 굉장히 포지션 자체가 다양하게 쓰일 수 있다. 그리고 또 카니발이나 스타렉스를 찾는 분들은 보통 인력사무소 아니면 요양원 아니면 유치원, 통학버스 이런 거 용도로도 많이 이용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안이 많이 없는 차다. 그래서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카니발도 지금 앞에 나와 있는 차는 All New 카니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안개등이 하나 있죠.
여기서 다음 세대는 더 뉴 카니발로 갑니다. 디자인은 거의 똑같은데 안개등이 네 개로 들어가는 게 더 뉴 카니발. 그 다음에가 이제 나온 게 카니발 사 세대가 나왔어요. 이십 년도부터 이십삼 년도까지 카니발 사 세대를 생산했고, 이십삼 년도부터 이제 이십오 년까지는 더 뉴 카니발 사 세대라고 또 한 단계가 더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카니발 중에서도 어떤 카니발이 제일 많이 팔렸을 것 같아요? 중고차로?
이 다음 세대 카니발이 제일 많이 팔렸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럴 줄 알았거든요. 다 비슷하게 팔렸습니다. 그러니까 All New 카니발이 약 육천 대, 더 뉴 카니발이 약 육천 대, 그 다음에 카니발 사 세대 거의 신형급이잖아. 가격대가 좀 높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까지 약 육천 대가 팔렸어요. 그 다음에 조금 오래된 카니발들이 있거든요. 카니발 R이라든지 뭐 그랜드 카니발 그런 것도까지 약 이만 팔천 대가 팔렸다. 근데 All New, 더 뉴, 카니발 사 세대까지는 다양하게 육천 대가량씩 판매량이 받쳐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All New 카니발이 있고 더 뉴 카니발이 있고 카니발 사 세대가 있잖아요. 어떤 게 제일 차는 좋을까요?
아무래도 최근에 나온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럴 수밖에 없지. 아무래도 카니발 사 세대 신형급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옵션이나 디자인면이나 특히 실내 디자인은 더 뉴 카니발, All New 카니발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개선이 많이 됐죠. 그래서 훨씬 이쁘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이제 중고차로 살 때 문제는 가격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일 합리적인 가격대는 All New 카니발 또는 더 뉴 카니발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카니발 사 세대가 좀 합리적일 것 같아요. 카니발 사 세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고차 평균 시세가 삼천이백입니다. 근데 구 인승, 칠 인승 이런 것보다는 하이리무진이라는 차가 있어요. 위에 이렇게 이제 천장이 좀 높게 올라가서 연예인들 많이 타는 차 있잖아요. 안에 좀 안락하게 퍼스트 클래스처럼. 하이리무진 차가 가격을 평균 시세를 많이 올려놔요. 왜냐 하이리무진은 뭐 오천만 원까지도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평균 시세는 좀 높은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타는 차는 그래도 한 삼천만 원 안쪽, 이천만 원 후반까지도 있더라 라고 말씀드리고, 더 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평균 시세가 약 한 이천이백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거기서 이제 옵션이나 키로수가 좀 짧으면 조금 더 가격대가 높을 거고, 아니면 천만 원 후반대 안에서 옵션이나 키로수가 조금 많더라도 그렇게 형성돼 있다. 그럼 All New 카니발 같은 경우에 평균 시세 얼마일 것 같아요?
천이백에서 천육백 할 것 같아요.
얼추 비슷합니다. 평균 시세는 한 천오백 안쪽에서 형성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카니발을 좀 생각하고 있는데 예산이 예를 들어 이천이다. 그럼 더 뉴 카니발 정도? 아니면 내가 조금 예산이 넉넉하다. 그러면 카니발 사 세대 한 이천 후반에서 삼천 초반 정도 본다고 생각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가성비가 제일 중요하다. 나는 이제 막 탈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All New 카니발 정도 가면 한 천오백만 원 안에서 괜찮은 매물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게 우리가 카니발은 유지비가 얼마가 들어갈까 이런 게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카니발은 유지비 어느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도 에스유브이라서 조금 많이 들 것 같거든요. 백만 원까지는 아니지만 팔, 구십만 원은 들어갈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는 카니발이 유지비가 얼마 나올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많이 나올 겁니다. 저도 방금 자료조사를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약 구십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많이 나오죠. 저번에 아반떼 같은 경우에 그래도 뭐 전액 할부 기준으로 했을 때 차값이랑 다 해서 한 육십만 원 정도 나온다 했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삼십만 원 더 나오네요. 그럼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자고요. 일단 유지비에서 제일 중요한 자동차세가 한 달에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자료를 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아반떼 같은 경우랑 다르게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세가 너무 다양하게 나와요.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모델만 있고 대부분 그 다음에 오 인승 이렇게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일률적이잖아요. 근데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All New 카니발, 더 뉴 카니발, 카니발 사 세대까지 구 인승, 칠 인승, 십일 인승, 인승도 다양하고 거기에 가솔린, 디젤, 최근 나오는 하이브리드까지 연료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딱 일률 보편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근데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세가 평균적으로 연 약 육십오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한 달로 따지면 오만 사천 원이 나오는 거예요. 아반떼랑은 자동차세에서 차이가 이미 많이 나죠. 근데 카니발 같은 경우에 십일 인승으로 가면 자동차세가 연 육만 오천 원밖에 안 나와요. 십일 인승 같은 경우에는 승하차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동차세가 확 저렴해지는 겁니다. 근데 십일 인승을 제외하고는 자동차세가 좀 많이 나온다. 그래서 최근 연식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구십만 원까지 나온다더라고요. 근데 이제 차라는 게 연식이 떨어지면 감경률이 생기면서 자동차세가 줄어들거든요. 카니발을 지금 자동차세를 내시는 분들의 평균 자동차세가 한 육십오만 원 나오더라. 그러니까 월로 따지니까 오만 사천 원 정도가 나오더라. 이거부터 이미 좀 많이 나오죠. 그리고 카니발 같은 경우에 평균 유류비가 얼마 나올까? All New, 더 뉴, 사 세대에 따라서 복합연비도 좀 다르고요. 가솔린이냐 디젤이냐 따라서 연비 차이도 조금 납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평균 한 달에 한 천 킬로미터 운행한다고 하면 카니발을 운행하시는 분들의 평균 유류비가 월 이십오만 원 정도가 나온다는 데이터가 있어요. 그러면은 월 이십오만 원 유류비가 들어가. 그럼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한 십오만 원 잡았잖아요. 그럼 벌써 십만 원 정도 더 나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보험료 같은 경우에 카니발이 삼십 대, 사십 대 평균 보험료가 얼마 나올까요? 보통 이제 이 차를 운행하시는 분들 연령대가 삼십, 사십 대가 제일 많더라고요. 거기에 자차 넣고 평균 보험료를 계산했을 때 연 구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보험료만 해도 한 달에 약 칠만 오천 원. 보험료도 아반떼보다는 약 연으로 따졌을 때 이십만 원 정도가 올라가죠. 그리고 카니발 같은 경우에도 매월 타면서 내가 타이어나 브레이크 패드 소모품 교체 비용, 그리고 또 나중에 고장이 났을 때 수리비 좀 세이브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카니발도 많이 잡을 필요는 없고 한 달에 오만 원 정도 세이브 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연으로 따졌을 때 육십만 원 정도 세이브를 한다고 보면 되고, 그러면 또 플러스 추가 월 오만 원 비용이 발생이 되죠. 여기에다가 카니발 같은 경우에 아까 뭐 사 세대, All New, 더 뉴 평균 시세를 말씀드렸잖아요. 전체 카니발의 평균 시세를 보니까 약 한 이천오백만 원 잡으면 좋아요. 이천오백만 원으로 잡았을 때 연금리가 구 퍼센트 기준 전액 할부했을 때 월 오십일만 원이 나옵니다. 차량 가격 이천오백만 원으로 잡았을 때. 그럼 이걸 다 더해보자고요. 우리 월 총 할부금이 한 달에 전액 할부했을 때 오십일만 원, 거기에다가 자동차세가 월 오만 사천 원, 거기에다가 보험료가 월로 따지니까 약 칠만 오천 원, 그리고 월 유류비가 약 이십오만 원, 그리고 월 수리비나 이런 거 세이브하는 금액이 오만 원, 그럼 총 다 합치니까 월 구십삼만 구천 원이 나옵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저도 놀랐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월 유지비가 이제 전액 할부를 했을 때 차를 사는 기준이고, 월 유지비를 조금 줄이려고 하면 아무래도 할부율을 줄여야겠죠. 이왕이면 전액 현금으로 사면 제일 좋고, 그러면은 전액 현금으로 산다고 가정하면 오십일만 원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월 유지비는 약 사십만 원대 유지가 가능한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또 하나 명심하셔야 되는 게, 카니발이 이제 더 뉴 카니발 사 세대 이십삼 년부터 생산을 한다고 했잖아요. 더 뉴 카니발 사 세대부터는 십일 인승이 단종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해요. 사업성으로 수익성이 좋지도 않고 구 인승으로 대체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서 십일 인승을 단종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십일 인승 용도로 사용을 하려고 했던 분들은 더 이상 신형에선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무조건 중고 구형을 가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십일 인승이 아까 자동차세가 엄청 저렴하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더 뉴 카니발 사 세대부터는 자동차세도 많이 부담이 올라가겠죠. 십일 인승을 못 사니까. 그거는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다른 거는 뭐 카니발은 말씀드릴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카니발 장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장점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사람을 많이 태울 수 있고, 그리고 영업용 용도로도 쓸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느낌의 변신이 가능한 차다. 그게 이제 굉장히 장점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뭐 좀 안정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차가 크잖아요. 사고가 나도 작은 차들에 비해서 안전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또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점 같은 경우에는 차가 커서 운행하는데 좀 불편할 수 있다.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 매일매일 차를 끌고 다니잖아요. 지하 주차장을 간다든지 좁은 곳을 간다든지 이러면 운전할 때 피로도 그리고 스트레스가 증가한단 말이에요. 근데 카니발은 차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운행하기에는 쉽지 않은 차고, 운전을 잘 하시는 분들도 피로도는 많이 쌓이는 차다. 차가 크기 때문에 그런 좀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장점 단점이 있을까?
제가 봤을 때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 이외에는 딱히 이렇다 할 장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
장단점이 많은 차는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장점은 많을 수 있는 차인데 단점 자체는 명확하게 드러나는 게 많이 없는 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쉬운 건 뭐 월 유지비 정도? 지금 보이는 카니발이 더 뉴 카니발 사 세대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카니발은 All New 카니발, 더 뉴 카니발입니다. 그리고 실내를 한번 본다고 하시면 All New 카니발, 더 뉴 카니발은 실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카니발 사 세대로 넘어오면 실내는 이렇게 바뀝니다. 실내가 훨씬 더 고급스럽죠. 요즘 나오는 차의 느낌이 강하고 더 고급스러워졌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드실 거예요. 옵션 사양이나 이런 것도 더 풍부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카니발을 구매하지만 조금 더 신형에 가까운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사 세대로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그게 아니고 가성비적으로 조금 이왕이면 저렴하면서 괜찮은 차를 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더 뉴 카니발 또는 All New 카니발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카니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기가 많은 차이기 때문에 중고차에서 판매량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 더 뉴 카니발, 올 뉴 카니발, 카니발 사 세대까지 다양하게 잘 팔리고 있다. 카니발은 뭐 너무나 다양하게 쓰임새가 많기 때문에 찾는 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알아본 바로 유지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온다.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지 몰랐어요.
저도 이 정도까지는 몰랐어요. 그래서 분명히 카니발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요 유지비 한번 꼭 고려를 해보실 필요는 있겠다. 생각보다 부담스러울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해 주시고, 나머지 부분 카니발은 어떻게 생겼나 모델에 따라서 다양하게 한번 보여드렸는데 중고차 많이 팔리는 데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대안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가족 구성원이 사 인에서 오 인 이상이신 분들은 카니발 말고는 사실 정말 볼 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영상에서는 중고차 제일 많이 팔린 차 뭐라고 했죠?
그랜저.
그랜저에 대해서 한번 유지비랑 장단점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나두였습니다.